월급이 올랐는데 변제금을 더 내어야 하는 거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이직을 하면 문제되는 것은 소득의 변동이 생길 수 있다는 건데요. 안녕하세요. 회생파산 전문 변호사 장현정입니다. 개인회생을 진행하는 도중에 직장을 옮겨도 되나요? 이직으로 월급이 늘어났는데 변제금도 올라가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개인회생은 삼 년 또는 오 년의 기간 동안 변제금을 납입하고 그 납입이 완료되면 면책결정까지 받아야지 종료가 되는데요. 개인회생이 이렇게 오랜 기간 진행되다 보니까 진행되는 기간 중에 이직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직을 하는 것은 본인의 의사에 따라서 할 수도 있고 또는 본인의 의사와 무관하게 상관없이 회사 사정으로 부득이하게 이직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데 개인회생 절차가 종료되기 전에 이직을 했을 경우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직을 했을 경우 많이들 걱정하시는 부분이 월급이 올랐는데 변제금을 더 내어야 하는 거냐고 물어보시는데요. 그쵸? 이직을 하면 문제되는 것은 소득의 변동이 생길 수 있다는 건데요. 사실 소득이 높아질 수도 있고 낮아질 수도 있잖아요. 사실 소득이 낮아졌을 경우에는 기존에 확정된 금액의 변제금만 잘 납부하면 별다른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때도 소득이 낮아졌는데 매월 납부하는 변제금을 줄일 수 있는지 여쭤보시는 경우가 있으신데요. 소득이 낮아질 경우 변제금을 줄이기 위해서는 이미 확정되어 있는 변제계획안을 변경해야 되는데 절차가 있기는 해요. 변제계획안 수정 허가 제도가 있어요. 그런데 실무상 이직을 하면서 소득이 낮아졌다는 이유만으로는 법원에서는 변제계획안 수정 허가 신청을 잘 받아주지 않아요. 그렇지만 소득이 낮아져서 변제금 납부가 도저히 어려운 경우에는 변제계획 수정 허가 신청서를 작성해서 법원에 제출하는 것도 한번 고려를 해보실 수는 있어요. 다음으로 소득이 늘어난 경우를 살펴볼게요. 사실 소득이 늘어난 경우가 주로 문제가 되는데요. 그런데 이때도 개인회생 인가결정 당시 조건이 붙어 있다면 조심해야 되는데 조건이 붙어 있지 않다면 조건부 인가결정이 아니라면 이직을 해도 별로 문제가 되진 않으세요. 이 경우는 이직을 해도 법원에서 특별히 관여를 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조건부 인가결정이 내려진 경우에는 상당히 신경을 쓰셔야 하는데요. 특히 조건부 인가결정의 내용 중에서 이직 및 소득 신고 의무가 있는 경우에는 더욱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으세요. 이때는 이직을 하게 되면 법원에 이직 신고를 하셔야 하고요. 이직 신고 의무가 있다고 해서 이직을 못하는 것은 아니에요. 이직을 몇 차례 해도 상관은 없지만 이직을 했다는 사실을 법원에 신고를 해야 되고 이직을 하면서 소득이 늘어난 경우에는 변제금이 늘어날 수도 있어요.
법원에 따라서는 차이가 있긴 하지만 일반적인 경우 신청 당시 소득 대비 소득이 이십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 이상 인상이 되었을 경우 변제계획안을 변경을 해야 되고 변제금도 늘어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개인회생 중에 이직은 얼마든지 하셔도 되지만 조건부 인가결정을 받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조건부 인가결정의 내용에 따라 변제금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잘 확인을 해보셔야 되세요. 이번 시간은 개인회생 중에 이직을 하였을 경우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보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 법률사무소에 전화로 문의를 주시거나 댓글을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장현정티비의 장현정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